자, 문제 7번입니다. 다음 사항을 조회하여 답안을 이론문제 답안 작성 메뉴에 입력하시오입니다. 자, 이 문제는 조회 문제예요. 조회 문제인데 조회 문제도 생각보다 어려운 부분은 아니에요. 어려운 부분이 아닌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문제에 적혀진 키워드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키워드를 파악하는 거. 그런데 요새는 이제 문제가 뭐 키워드에서 나오는 문제가 이 언급이 되는 게 잘 없어요. 그래서 직접 언급하지 않고 간접으로 언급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전체의 문제를 보고 어디서 파악해야 하는지 그걸 봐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조회하면은 어디서 많이 하면은 장부관리 여기랑 결산 재무제표 중에 합계전시산표, 재무상태표에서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없어요. 그래서 이 두 개에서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개를 중점적으로 조회를 하실 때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자, 1분기 중 상품 매출이 가장 많은 월, 가장 적은 월 차이는 얼마인가 입니다. 상품 매출 금액을 먼저 봐야 돼요. 자, 상품 매출 계정 과목이 있죠. 계정 과목. 일단 첫 번째는 계정 과목이 있고요. 1월과 3월 중이라고 돼 있으니까 1에서 3월 중이라고 돼 있은 거는 1월, 2월, 3월에 각각의 매출을 봐야 돼요. 각각의 매출. 그러면 어디서 버냐 이거예요. 자, 첫 번째는 계정 과목이 들어진 총계정 원장. 계정이라는 이름이 되어 있으면 총계정 원장으로 먼저 봐야 되고, 두 번째는 거래처별 원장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거래처라는 얘기가 없어요. 거래처라는 얘기가 없기 때문에 거래처는 거래처 원장에서 찾을 수 없죠. 그래서 총계정 원장에서 보고 조회를 하시면 됩니다. 총계정 원장에. 그래서 총계정 원장에서 보고 조회하시면 돼요. 그래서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상품 매출입니다. 그래서 이게 뭘 봐야 되냐면은 잔액 보면 안 됩니다. 대변에 있는 걸 봐야 돼요. 이 세 개를. 이 세 개의 대변에 있는 걸 보셔야 되는데 가장 큰 월의 금액, 가장 적은 월의 금액 차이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6,250만원, 아이고 이거 잠시만요. 가장 큰 금액은 3월달이 6,250만원이죠. 그 다음에 2월달에 있는 금액 2,550만원. 아, 잠깐만요. 6,250만원, 50만원 빼면은 3,700만원이에요. 그래서 가장 많은 월에 3월달 6,250만원과 가장 적은 월에 2,550만원만큼의 차이는 얼마냐면은 3,700만원입니다. 그래서 금액은 얼마? 3,700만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3,700만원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다음 2번. 6월 말 현재 비품의 장부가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이거는 특히 주의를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주의를 할 부분이 뭐냐면은 비품은 유형이 어디냐면 그 유형자산에 해당이 돼요. 자산, 부채, 자본 중에 자산이죠. 자산 중에 또 세세히 나누면은 유형자산입니다. 그 유형자산이면은 가장 고려해야 될 점이 뭐냐면은 감가상각 누계까지 다 고려를 해야 돼요. 근데 이거를 못 보고 넘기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감가상각 누계 못 보고 넘어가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뺀 나머지 이 금액이 장부가액이 되는 거예요. 이게 답이에요. 이게. 그래서 비품의 장부가액 얼마냐 물어보면은 유형자산 취득 당시 금액에서 감가상각 누계가 뺀 나머지 금액, 장부가액이 이 금액이다. 이거예요. 그럼 어디서 줘야 하냐 이거예요. 근데 장부가액은 얼마인가? 그러니까 이게 합계자산 시산표에서 보는 방법도 있지만 가장 정확한 방법은 뭐냐면은 가장 정확한 곳은 합계자산 시산표에도 이제 보는 방법도 있어요. 보는 방법이 있지만 가장 정확하게 안전빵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은 그 재무상태표에서 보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여기서 보셔야 돼요. 장부금액 보려면 재무상태표에서 보셔야 됩니다. 합계자산 시산표에서도 볼 수는 있어요. 비품 900만원 되어 있죠. 감가상각 누계 180만원 되어 있어요. 합계자산 시산표에서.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장부금액 900만원에서 감가상각 누계 180만원만큼 빼면 돼요. 그러면 720만원 나와요. 이게 이렇게 해서 보는 방법이 있고요. 합계자산 시산표에서 보는 방법이 있고, 그럼 이거 빼서 720만원 답 넣어도 되고요. 정확하고 안정적으로 보려면은 6월 말에서 이제 비품 금액 있어요. 900만원, 감가상각 누계 180만원 되어 있죠. 그러니까 계산기 안 쓰고 이게 답이에요. 이게 720만원 이게 답입니다. 그러니까 합계자산 시산표에서도 볼 수는 있는데 계산기를 통해서 직접 차감하시면 되고, 그럼 답이 나오고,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에서 보시면은 그냥 보고 이 오른쪽에 있는 금액 있죠. 오른쪽에 있는 금액 이게 보고 720만원이다라는 답을 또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 보시고 하시면 되는데, 가장 안전한 방법은 뭐냐? 재무상태표 보고 하시면 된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합계잔액 시산표 보고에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상반기 1에서 6월 중 상품 매입액과 기초상품 재고액을 합한 판매 가능 상품액 얼마인가 이랬어요. 판매 가능 상품액이 뭐냐면은 기초상품 재고액, 기말 재고액 못 팝니다. 12월 말에 그거기 때문에. 당기 순매입을 합친 금액이 이게 판매 가능액이에요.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디서 보냐면은 계정별 원장에서 봐도 됩니다. 계정별 원장에서 봐도 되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합계잔 시산표에서 보셔도 돼요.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정별 원장에서 봐도 되고 합계잔 시산표에서 보셔도 돼요. 자, 그러면은 계정별 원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정별 원장에 상품 계정 과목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기초금액 있죠. 정기 이월 이게 기초금액이죠. 밑으로 쭉쭉쭉 내리면은 여기 잔액 있죠. 잔액 있죠. 그러니까 즉 상품 가능, 그러니까 판매 가능한 금액이 얼마나 돼 있으니까 최종적인 잔액을 보는 거예요. 기초금액은 아까 기초금액은 900만 원인 거 봤으니까 보고 이제 최종적으로 내가 판매한 가능 금액 얼마냐, 5296만 원. 이걸 보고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합계잔 시산표에도 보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합계잔 시산표에서도 이제 여기에 그 상품 계정 과목이 있습니다. 상품. 그래서 상품 계정 과목인데 여기에 원장조회가 있어요. 원장조회. 원장조회가 기초금액 합쳐서 마지막 이 잔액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5296만원. 계정별 원장 금액하고 똑같죠. 그래서 5296만원이 정확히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판매 가능한 상품 금액은 5296만원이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이게 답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까지 이제 답안 저장을 해가지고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회 문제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죠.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총계정 원장에서, 2번은 재무상태표에서, 3번은 합계잔 시산표에서 조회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전산회계 2급은 제가 뭐 상세하게 얘기할 필요는 없었는 부분이 좀 많았는 것 같아요. 상세하게 얘기할 필요가 없었는 부분이 좀 많았고, 근데 요새는 좀 분개 문제가 이게 좀 그림 형태로 된 표로 그게 좀 된 실무하고 좀 가까운 문제 위주로 좀 많이 나와요. 전산회계 2급이. 근데 이제 가끔 그렇게 나온 경우 있는데 이번 회차는 좀 많이 나온 편이에요. 많이 나온 편이고 전 회차랑 비교하면은 좀 어렵습니다. 2월달 시험에 비교하면은 좀 어려운 편이긴 해요. 어려운 편이긴 하지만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이제 그런 문제였고요. 전산회계 중에 전산회계 2급은 가장 입문적인 방법이에요. 입문적인 방법이면서도 이론 문제에서는 가장 필수적인 지식 위주로 문제가 나옵니다. 필수적인 지식 위주로 문제가 나오고요. 실무 문제는 이제 가장 기초적인 문제 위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기초적인 부분을 잘 따져 놓으면은 전산회계 1급 실무 문제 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어요. 그래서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교직 시험에 합격을 하고 이제 7월 29일부터 다시 재개를 하고 이제 계속해서 업로드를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90회 하고 그 다음에 91회를 통해 가지고 이제 업로드 할 거고요. 91회는 이제 8월 중순에 시험을 치기 때문에 수험생분들 시험도 잘 치시고요. 제 풀이 해설이 약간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궁금하시면은 언제든지 블로그를 통해서 모르는 거 있으면은 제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고요. 시험도 잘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